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차미애입니다. 노원구 이천십팔 년 하반기 공공근로사업 참여자 모집. 서울 노원구는 저소득 취업 취약계층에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 하반기 공공근로사업 참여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팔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백네 개 공공근로사업에 참여자 백팔십이 명을 모집합니다. 신청 자격은 사업 개시일 현재 근로능력이 있는 만 십팔 세 이상 구민으로 가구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면서 가족합산 재산이 이억 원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공공근로사업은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운영되며 근무시간은 주 오 일, 일일 여섯 시간입니다. 임금은 시간당 칠천오백삼십 원이고 부대경비 사천오백 원은 별도 지급합니다. 공공근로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주민은 주소지 동주민센터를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구는 사업 참여 적격 여부 조회를 거쳐 유월 이십팔일 선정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상반기 공공근로사업 참여자는 총 백구십 명으로 공원유지관리사업, 하천시설물 유지관리사업 등에서 근무했습니다. 이한섭 일자리경제과장은 공공근로사업이 저소득 취약계층에 실질적인 생계를 지원하고 구직자에게는 취업 동기부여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외부에서 근무하는 사업장이 다수인 공공근로사업 특성상 참여자 안전사고 교육 및 사업장 안전관리에 중점을 두고 사업을 추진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위 사진은 노원구청에서 제공한 사진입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